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제가 요즘 미국 정부가 또 미국의 각계각층에서 한국을 regime change를 해야 북한의 regime change를 해서 북한의 인권 문제를 개선할 수 있고 미국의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북한 핵을 제거할 수 있다. 그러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는 한국 정부, 지금 현재 있는 이 한국 정부하고는 안 된다. 이걸 바꿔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요즘 계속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차원에서 사실 우리 국내 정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일이 발생을 했죠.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퇴를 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하나의 설을 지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남북 레짐체인지 시도한 것은 미국인데, 미국의 이 이너서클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교감을 가지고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를 바라보는 미국 주류 정치권의 인식은 역대 최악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이게 이제 작년 연말에 있었던 세미나인데, 여기에서 크리스토퍼 스미스라고 하는 이 의원입니다. 이 회의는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 회의인데, 바로 상하원 전체가 초당적으로, 그리고 공화당, 민주당 할 것 없이 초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위원회예요. 여기에서 크리스토퍼 스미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 2017년 한국에서 급진 좌파 정당이 집권해서 보편적으로 인정된 기본권, 시민의 정치적 권리를 축소하기 시작했고, 그들은 지금 과거보다 훨씬 더 큰 통제권을 행사한다. 그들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자유를 제한하는 정당이다. 일리버럴 정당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공화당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민주당, 공화당 할 것 없이 다 앉아있는데, 이 크리스토퍼 스미스 의원이 이 이야기를 할 때 그 누구도 불편해하는 기세가 없고 반대를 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냐? 바로 미국의 정치권에 있는 의원들이, 상원의원, 하원의원들이 바라볼 때 현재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정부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라 전체주의다. 자유를 제한하는 illiberal, 이 illiberal이 자유를 제한한다 이럴 수도 있지만 전체주의로 해석하기도 하거든요. 자유를 제한하는, 억압하는, 독재하는 독재국가, 전체주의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정말 너무나 치욕적인 그리고 충격적인 그런 내용들 아닙니까? 이게 미국 정치권의 지금 우리 문정부를 바라보는 인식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 권력의 이너서클이죠. 바로 핵심 중의 핵심인 테드 리우 의원의 바이든 대북 정책 예고입니다. 제가 데일리 디펜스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적도 있는데 2월 말에 테드 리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 문제에 있어서 미국은 한국과의 협력이 필요하다. 이 때문에 나는 솔직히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외교 추진 시점은 한국의 차기 정부가 들어서는 내년 중순 이후로 미뤄질 것이라고 본다. 라는데, 이 문맥을 아주 하나하나 분석을 해보면 우리가 예전에 고등학교 다닐 때 시험을 치기 위해서 다 단어 하나에 밑줄 끄면서 그 의미를 다 분석하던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북한 문제는 지금 미국의 생존과 직결됐다. 왜? 바로 미국을 다탄두 미사일로 여러 군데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생존 문제와 직결됐다라고 지금 하는 게 공통적인 인식 아닙니까? 자, 그래서 북한 문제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한국과의 협력이 필요하다. 한국과의 협력. 그런데 지금 현재 한국 정부는 협력이 안 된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외교 추진 시점은 차기 정부가 들어서는 내년 중순 이후가 될 것이다. 차기 정부가 내년 5월에 들어설 거기 때문에 그 차기 정부. 그런데 이 테드 리우는 한국의 차기 정부는 지금 있는 이 현재 정부와 다른 대북관, 다른 대미관을 가진 것이라고 거의 확신한 거예요. 차기 정부가 들어서는 내년 중순 이후로 미뤄진다. 이 말은 그냥 차기 정부는 지금과 다르다라는 말로 해석될 수 있는 문맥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미국 민주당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테드 리우가 차기 정부, 지금과는 다른 대북관, 친북이 아닌, 그리고 반미가 아닌 차기 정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는 우리 이 정상적인 국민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죠. 테드 리우는 사선밖에 안 되는 하원 의원이지만 이 힐러리 클린턴이 픽업을 했고, 힐러리 클린턴이 지금 뭐 거의 상왕격이지 않습니까? 힐러리 클린턴이 픽업을 했고, 그리고 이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2차 탄핵안의 초안을 작성했을 정도로 이 바이든의 이너서클 중에서도 코어 중에 코어, 핵심 중에 핵심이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은 그 지금 현재 미국의 최상층 권력부에서 공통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 외교의 막후 실력자 조셉 윤이 경고합니다. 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적도 있는데, 친문 싱크탱크, 바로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 중에서, 한국 국회의원들 중에서 56명이나 참석되어 있는, 그런데 대부분 친문이에요. 민주주의 4.0 이 주최를 한 그들의 잔치입니다. 여기에 초청된 조셉 윤이 완전히 잔치상에 재를 확 뿌려버리고 상을 뒤엎어버리는 발언을 했죠. 이겁니다. 우리는 한국의 대통령 선거가 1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워싱턴 정가에서는 한국 정부가 안보를 희생하면서까지 북한을 선거에 활용하지 않을까 크게 우려하고 있다. 국회의원인 당신들이 북한 제재 완화나 원조 주장에 정치적인 목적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면 된다. 하지만 현재 정부와 여당이 그런 목적이 없다고 입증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왜? 니들은 그런 놈이니까.
니들은 하는 일이 그냥 친북이니까, 또 하는 짓이 모든 것은 선거에 활용하기 위해서 하는 짓이니까 라는 것이죠. 그거 니들은 증명 못해. 왜? 원래 그런 놈이니까 라고 이 잔치상에서 이야기하면서 완전히 이 문재인 정부와 지금 현재 집권당인 여당의 이 어떤 선명성 그리고 가치, 명예 이걸 그냥 확 엎어버린 겁니다. 조셉 윤이. 이런 상황에 이게 이제 미국의 학자 그리고 권력에 있는 핵심층 그리고 그들을 뒤에서 뒷받침하는 그런 그 싱크탱크들의 공통된 인식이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미국은 이제 한국의 정권을 바꾸기를 바라는데 한국의 정권을 바꾸려고 하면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파트너가 이 상황이죠. 지리멸렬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선거에서도 독자적인 후보를 내서 승리하기 힘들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고 뭐 이런 상황이에요. 서울시장도 자신들의 힘으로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이런 예상이 되고, 하물며 그럼 대통령은 어떻겠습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국민의 힘이냐 국민의 짐이냐 정말 헷갈리죠. 여기 한번 보십시오. 저는 이 사진 보고 경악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아니, 태극기 보면 파란색하고 빨간색 그리고 흰색이 섞여 있지 않느냐. 바탕은 흰색이고 태극은 파란색과 빨간색이 어우러져 있는 게 태극 아니냐. 그걸 모티브로 했다라고 하겠죠. 맞습니다. 그냥 아주 초딩적인 생각을 하면 그렇죠. 그런데 북한의 인공기도 파란색과 빨간색을 모티브로 해서 그걸 쭉 해서 직선화시킨 게 인공기예요. 우리 태극기는 흰색과 파란색, 빨간색을 모티브로 해서 곡선이 되어 있죠. 태극이니까 곡선이죠. 그걸 직선으로 만든 게 북한의 인공기예요. 근데 이건 뭡니까? 곡선입니까? 직선입니까? 딱 봐도 태극기가 느껴지십니까? 인공기가 느껴지십니까? 이 정도로 생각 안 하고 사는 그런 집단이 아닐까 할 정도로 정말 경악한 사진입니다. 이러니 뭐 이길 수가 있습니까? 예. 적을 부수려고 하면은 그 적을 아주 나쁘게 프레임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뭐 적을 갖다가 너무나 아름다워하고 목에 두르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경건하게 앉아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이게 무슨 정권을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미국이 보기에 분명히 정권을 바꿔야 되는데 저기가 지금 바꿀 수 있을까 생각하기 힘들겠죠. 이런 상황에서 러닝메이트, 즉 미국이 생각하는 러닝메이트, 물색의 갈증을 겪던 미국이 자, 강력한 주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죠. 윤석열 전 검찰총장. 뭐 대선 후보 예상 지지도에서 1등, 2등을 다투었던 뭐 그런 사람이죠. 검찰총장을 하면서.
3월 4일 날 이제 사퇴 변을 했는데 대구에 갔습니다. 대구는 뭐 보수의 성지라고 하는 것이 대구인데 대구에서 검찰 생활을 시작했다라는 거하고 그냥 대구에 가서 또 퇴직을 어떤 상징한다. 이거 조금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갔어요. 그 말은 보수의 성지이기 때문에 가지 않았을까라는 게 뭐 공통적인 인식이죠. 여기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지금 파괴되고 있다. 국민의 검찰은 인사권자 눈치를 보지 말고 힘 있는 자도 원칙대로 처벌하는 것이다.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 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힘들다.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여기까지다. 제가 지금까지 해왔듯이 앞으로 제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하는 데 온 힘을 다하겠다. 이겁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분명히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미국의 아주 초당적 세미나 의원들, 상하원 의원들이 한국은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전체주의다, 일리버럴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이걸 지키겠다. 이게 이제 미국하고 인식을 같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진보 진영에서 사실은 이 윤석열 전 총장을 원래는 극찬을 했었죠. 그랬던 그가 왜 이렇게 그들이 보기에 적폐, 완전히 그냥 나쁜 자로 돌아섰을까요? 그 터닝 포인트는 뭘까요? 터닝 포인트 있습니다. 그 터닝 포인트 하기 전에 윤석열 총장이 박영수 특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수사했던 박영수 특검의 4팀장이었죠. 그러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재용 삼성 부회장을 구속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저러한 공을 가지고 문재인 정부 출범 직후에 중앙지검장이 됐죠. 그래서 중앙지검장으로서 적폐 수사에 또 뭐 아주 그냥 큰 역할을 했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보수 입장에서 보면은 와, 우리를 뭐 이렇게 완전 지리멸렬 그냥 파괴해버린 그런 장본인인데 이 사람이 지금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바뀌어버렸어요. 중앙지검장 할 때까지만 해도 너무나 완전히 뭐 확실하게 문정부의 거대한 칼이었는데 검찰총장이 되고 나서 두 달이 지나서 갑자기 바뀌었어요. 그 터닝포인트가 뭐냐? 바로 크리스토퍼 레이 미 FBI 국장의 방한이 기점이 아니냐라고 보는 것입니다. 9월 25일 날, 19년 9월 25일 날 국민일보가 보도를 했는데요. 크리스토퍼 레이 미 연방수사국, 즉 FBI입니다. 국장이 비밀리에 2박 3일 일정으로 방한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예방했으며 FBI 국장이 방한한 것은 1999년 이후 20년 만의 일이다.
미국 측은 레이 국장의 방한 사실이 알려지는 것을 꺼렸으며 이후 일정도 자세히 언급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때 레이 국장이 방한한 것은 한국과 이제 공조를 하기 시작한 20주년 기념이다 이겁니다. 1999년 이때 이제 한국과 수사공조 뭐 이런 이제 협정을 체결했고, 그 20주년을 기념해서 왔다라고 하는데, 그 뭐 20주년 기념하기 위해서 FBI 국장이 비밀리에 방한하겠습니까? 아니죠. 이때 이제 와서 비트코인 같은 이 가상화폐, 이걸 가지고 장난치는 그 국제적인 암적인 세력들, 이런 것들이 이제 소탕하는데 한국이 협조를 해줬고, 여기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리고 경찰청장도 같이 만났다 라고 하는데, 그 외에 뭔가 목적이 있으니까 비밀을 유지해달라라고 부탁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상황이 검찰 측에서 이 정보가 분명히 미국은 비밀을 해달라고 했는데 나온 게 아니라 경찰청 측에서 거기서 흘러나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기사가 나온 거라고 합니다. 자, 이 크리스토퍼 레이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FBI 국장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한 발탁은 사실은 조지 부시 전 대통령이 발탁을 해서 법무부의 고위층으로 올렸어요. 그러니까 뭐 네오콘에 발탁을 됐고, 그리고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도 계속 법무부에서 고위관료로 있다가 조지 부시 대통령이 발탁을 했으니까 저 사람 괜찮지 않을까 하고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 사람을 FBI 국장에 앉혔는데 알고 보니까 완전히 그냥 칼을 거꾸로 든 사람이었다라는 게 밝혀졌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인준청문회를 할 때 미국 민주당에서는, 당시 야당에서는 거의 뭐 반대를 하지 않고 마치 우리나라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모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할 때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온다 라고 했던 당시 야당 의원들의 발언과 거의 뭐 흡사한 그런 상황으로 갔고, 그러면서 이제 지난 미국 대선 때 이 여러 가지 부정선거 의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FBI가 그냥 그걸 덮는 완전 1등 공신을 하고, 지금도 FBI 국장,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FBI 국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죠. 즉 민주당 사람이었다라는 것이 밝혀진 겁니다. 어쨌든 이 사람이 와서 뭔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하고 뭔가 2박 3일 동안 협의를 했는데 이 이후로 윤석열 총장이 극단적으로 극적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9월 24일 날 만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후에 무슨 일이 발생했냐? 문재인 정부의 칼이었던 윤석열 총장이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을 비밀리에 만난 이후에 그 다음 달부터 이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을 본격화하고 관계자 13명을 기소했습니다. 바로 19년 10월이죠. 그 다음 달입니다. 그리고 다시 또 그 다음 달 라임 자산 운용 사태, 청와대 연루되어 있는 이거 뭐 사실 뭐 굉장히 심각한 건데 이걸 또 팠죠. 그리고 또 그 다음 2020년 6월입니다. 옵티머스 자산 운용 사태, 또 청와대 연루수사 또 시작합니다. 그리고 2020년 10월에 월성 원전 가동 중단 관련해서 정부 핵심 관계자를 수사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뭐 신내림 공무원까지 다 밝혀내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것들 하면서 문재인 정부를 힘들게 하고 그들이 잘못을 저지른 것을 밝혀내기 시작합니다. 분명히 그들이 칼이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을까? 그 터닝 포인트, 모멘텀이 바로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과 만난 그 시기가 아니냐라는 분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은 저만 하느냐? 아닙니다. 노길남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재미 미국에 있는 친북 활동가죠. 노길남이, 북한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아왔던 노길남이. 그런데 이제 코로나로 사망했습니다. 그 노길남이가 운영하는 민족통신이라는 미국에 있는 매체예요. 그냥 당시 당연히 북한의 통전부의 지령을 받고 선전선동부의 지령을 받고 이렇게 하는 외곽 선전 매체입니다. 노길남이가 운영했었어요. 노길남이가 죽기 직전에 적은 기사 칼럼입니다. 뭐라고 했냐? 윤석열 검찰총장이 미 연방수사국 FBI의 지령을 받아 문재인 정권을 위협하는 비밀작전을 수행 중이다. 윤 총장이 지난해 9월 24일 미국의 FBI의 크리스토퍼 레이 국장을 비밀리에 만난 뒤 대통령과 껄끄러운 사이가 되었다. 레이 국장은 문 대통령이 당시 유엔 총회 방문을 위해 한국을 비운 사이 비밀리에 한국을 찾았는데 이것도 비밀 공작의 일환이다. 미국은 문 대통령을 관리하고 지배할 수 있는 오른팔이 필요했고 레이 국장이 교묘한 수단으로 윤 총장을 임기 초기에 접촉한 것이다. 이것이 미국의 하수인으로 전락한 대한민국 검찰총장 윤석열의 행태다. 라고 윤석열 총장을 작년 4월에 완전히 그냥 지금 1년 전이죠. 아주 강하게 비난을 했는데 저하고 비슷한 시각으로 본 것 같아요. 그러나 마지막 부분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은 나쁜 놈이다가 노길남의 주장이고, 저는 그래서 이렇다면 윤석열은 가치가 있는 사람이 아니냐라는 것이에요. 보수에 대해서 어떻게 힘들게 했다라는 거, 그건 과거의 일이고, 자, 지금 전체주의로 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로 바꾸기 위해서 지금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 세력 내에서 그럼 인물이 있냐? 능력이 있냐? 국민의힘 이 울타리 내에서 있냐? 물음표를 다는 사람들이 많죠. 자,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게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과의 만남이 정말로 영향을 미쳤다면 노길남은, 즉 친북주의자들은 또 전체주의자들은 저 나쁜 놈이다.
우리 민족끼리 해야지 어디 미국과 접촉해서 미국의 지령을 받아서 하냐라고 주장하겠지만, 저는 야, 지금 한미동맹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미국과 접촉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이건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 왜? 한미동맹을 다시 복원시켜요. 그것이 바로 바탕이 되어서 대한민국의 번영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공고화, 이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은 미국은 어떻게 윤석열 총장을 지원할 수 있을까요? 이 이너서클이 결심하면 사실은 정치 이 공작그룹, CIA 정치 공작그룹이 도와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주냐? CIA는 그 정치 공작 그룹이 있죠. 중앙정보국의 핵심 공작기관 중 하나인 특수활동부 Special Activity Center인데 산하 공작 조직으로 목표 국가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심리전, 민사작전, 경제전쟁 등을 수행하는 전문 조직입니다. 주요 인사를 포섭하거나 여론공작 등을 전문적으로 실시합니다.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든지 아니면은 미래를 지원해주든지 권력을 지원해주든지 아니면 누군가 엮어주든지 어떤 식으로 해서 파워를 실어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의 적이 되는, 그러니까 만약에 상대가 윤석열이라면 윤석열의 적이 되는 그 세력에 대해서 힘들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직접 윤석열을 대통령 뽑아 척, 이건 안 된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또 이 세력이 더 올라설 수 있게 만들려면은 반대 세력을 힘들게 만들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 정부가 북한 관련해서 굉장히 위험한, 위태위태한 그런 상황이 많기 때문에 이걸 이런 식으로 해석하느냐 저런 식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secondary boycott 충분히 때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정부의 친북 행태로 인해서 secondary boycott 많아서 민생이 힘들어졌다. 경제가 추락한다. 그러면 이 정부가 국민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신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내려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 CIA 정치공작 그룹이 해낼 수 있고 또 그동안 전 세계에서 많이 해왔죠. 자, 그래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윤석열 총장은 국제정세를 읽고 미국의 이너서클과 협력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친북주의자들 그리고 전체주의자들 입장에서는 우리 민족끼리 해야 되는데 아주 반자주적인 그런 인사구나 라고 욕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마키아벨리 군주론의 한마디를 인용하겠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 이 명제는 모든 목적이 아닌 정치적으로 좋은 목적을 절대적으로 전제하는 말이다. 공동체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만 권모술수의 정치도 통할 수 있다. 자, 미국의 협력을 받아서 권모술수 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그냥 정당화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수단을 발휘했을 때 정당화 받을 수 있다. 정치적으로 좋은 목적을. 그래서 이 위태위태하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국제사회로부터 전체주의로 지금 매도당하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을 다시 자유민주주의 반석 위에 올리려는 좋은 목적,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미국과 또 이너서클과 협력한다면 그건 정당화될 수 있다 라고 저는 정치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해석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떤 행보를 앞으로 이어나갈지 모르겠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미국과 협력해서 자유민주주의 바로 세워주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